안녕하세요. 카메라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제가 신기한 렌즈를 봐서 한번 샘플을 받아봤어요. 너무 궁금해가지고 처음 보는 브랜드예요. SG-image. 요즘에는 워낙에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이건 아예 진짜 처음 보는 회사거든요. SG 이미지라고 하는 회사인데 MF 50mm f1.8 렌즈입니다. 뭐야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이제 와서 왜 MF 50mm를 이야기할까 싶으시죠? 일반적인 렌즈가 아닙니다. 이 렌즈는요, 50mm 1.8인데 일반 렌즈가 아니라, 이걸 특수 렌즈라고 해야 되나? 이거 조금 설명이 애매한데 보케 렌즈예요. 보케 렌즈. 그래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캡은 심지어 스크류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빨간 점이 있죠. 이걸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돌리면 눈이 됐다가 별이 됐다가 이건 동그라미, 하트, 이렇게 이게 여기 보시면 하트, 별, 눈, 찌그러진 동그라미, 이렇게 4개의 보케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그냥 아예 동그란 것도 하나 있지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접점도 없어요. 이거 지금 이 마운트인데 한번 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포커스를 맞추면 되고요. 이 포커스에 따라서 보케가 나오는, 신기하네요. 겨울에 우리 보케놀이 많이 하잖아요. 야, 눈도 다 좋은데 이제 다만 하트 같은 경우는 가로 때는 괜찮은데 세로 때는 하트가 누워 있어요. 그래서 하트만 가로 촬영, 나머지는 세로 촬영해도 써먹을 수 있는 신기한 렌즈입니다. MF이고요. 접점이 없기 때문에 조리개 값은 안 뜨고 1.8에 조리개를 갖고 58mm의 필터 구경, 그리고 스크류 방식의 렌즈 캡을 가지고 있다. 겨울에 보케놀이 많이 하는데 우리 그런 거 막 종이 잘라갖고 막 붙이고 이런 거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그냥 이런 렌즈 가격 저렴하니까 사서 써보는 것도 재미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샘플을 요청을 한 이유가, 이게 어떻게 이렇게 바뀌지? 안에 이게 공간이 있나? 이걸 할 만큼의 공간이 있는지가 너무 신기해요. 원래는 이렇게 마그넷으로 이렇게 붙였다 뗐다 하는 게 렌즈베이비의 방식인데 그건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예 그냥 그런 게 없이 그냥 여기서 이렇게 바꿔서 해버리니까 제가 경험해 본 것이랑 전혀 다른 컨셉의 렌즈다. 네. 영상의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도록 할게요. SG 이미지의 MF 50mm f1.8 렌즈였습니다. 소니 마운트만 있는 거 아니고 여러가지 마운트로 웬만한 브랜드로 다 있더라고요. 재미로 한번 써보세요.